비겁한 자. 준비를 끝낸 옹칸이 자무카에게 말했다. 자무카, 내가 군대를 통솔하면 어떠냐? 자무카가 답했다. 저는 케레이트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옹칸의 군대를 통솔하기 어렵습니다. 자무카는 옹칸의 비겁함을 깨달았다. 옹칸은 늙었고 아들 생굼은 미련하고 무능했다. 자무카는 옹칸 상황을 테무친에게 알려줬다. 자무카는 자기보다 강한 자가 테무친을 이길 자격이 있다고 믿었다. 주르체데이와 쿠일다르를 불렀다. 테무친이 말했다. 숙부님이 선봉에 서면 좋겠습니다. 선봉에 서서 적수장의 머리를 베어 바치겠습니다. 테무친에게는 용맹한 장수들이 있었다. 전쟁이 개시되었다. 옹칸의 부대가 번번이 패했다. 생굼은 화살에 맞아 말에서 떨어졌다. 병사들이 부축해 데려갔다. 테무친은 부하들의 경쟁 심리를 자극했다. 그 다음날 테무친의 병사들이 앞뒤에서 공격했다. 치열한 교전이 벌어졌다. 보르추, 보로클, 테무친의 셋째 아들 오고타이도 함께했다. 생굼이 볼에 화살을 맞았다. 비명을 지르며 말에서 떨어졌다. 오고타이가 목에 화살을 맞았다. 오고타이의 상처를 인두로 지졌다. 옹칸은 적당히 싸우다 철군했다. 테무친의 군대도 심한 손실을 입었다.